원어민을 보고 올라간 심박수 제가 진정시켜드리겠습니다. 긴급구조 119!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여러분의 English Doctor 케일린입니다. 데이트 많이 하세요? 우리가 생각하는 데이트하고요, 서양에서 생각하는 데이트하고는 약간 달라요. 데이트라고 하는 거는 물론 사랑하는 사람끼리 할 수 있지만 보통 데이트를 얘기할 때 서양에서는 그냥 호기심으로 만나보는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I have a date 라고 하면 나 오늘 데이트 있어 라는 표현입니다. I have a date. I have a date. 근데 누구누구와 데이트가 있어 라고 할 때는 그 누구누구를 얘기하기 위해서 with로 연결을 시켜주시면 돼요. I have a date with her. I have a date with Kaylin. I have a date with him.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럼 her를 넣어볼게요. I have a date with her. 언제요? This weekend. This weekend는 이제 다가오는 주말을 얘기하는 거죠. I have a date with her this weekend. 우리는 보통 시간을 맨 먼저 얘기하잖아요. 이번 주에 나 그녀랑 데이트해요. 근데 영어는요, 시간, 장소 이런 거를 주로 맨 뒤로 빼거든요. 핵심이 아니에요. 그래서요. 핵심은 데이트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먼저 얘기를 합니다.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영어가 술술 나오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나 이번 주말에 그녀랑 데이트 있어요. I have a date with her this weekend. 저요, 이번 주말에 그하고 데이트가 있어요. I have a date with him this weekend. 이렇게 응용하면서 연습 많이 해주세요. 자, 그럼 다음 처방 시간에, 다음 치료 시간에 여러분들 다시 봬요. 영어 문장이 나오면 따라 읽어주세요.
I have a date with her this weekend. I have a date with her this weekend. I have a date with her this weekend.